철저한 자본주의적 저희가 지금 이 SNS에서 문제가 되는 것들은 이 SNS의 기업들이, 여러분 아마 그 소셜 딜레마라는 그 드라마 보셨을 것 같은데요. 처음에는 되게 좋은 건 줄 알았고 지금도 매일같이 저도 페이스북을 쓰지만 항상 의문을 갖거든요. 이 유튜브나 이 페이스북이 과연 우리에게 좋은 도구인가? 이것을 지금 미국의 일부 기업들이 독점을 하여 나로 하여금 여기에 쓰는 시간을 더 쓰게 만드는 이런 추천 알고리즘이 이 세계를 어떻게 만들고 있는가에 대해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 메타버스와 같이 정말 나의 모든 것이, 나의 오감이, 나의 정말 인지하는 모든 게 들어간 그 세상을 미국의 어떤 기업들이 이대로 가면은 독점할 확률이 큰데 우리가 그 세계를 과연 이렇게 낙관적으로만 볼 수 있을까? 좀 그 점이 좀 의심스럽긴 해요.
그래서 논점이 약간 바뀌어갔는데 이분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이 메타버스의 세상은 누가 통제하게 될까? 아무도 얘기하지 않고 있는 주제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 많이 보고 있지 않은 주제인데, 그러니까 제 강연의 마지막에 항상 하는 주제 두 개를 건드려 주신 것 같아요. 하나는 이게 과연 어떠한 미래로 갈까, 누가 통제할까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현재 두 개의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하나는 말씀하신 것처럼 기업이 모든 판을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경쟁을 벌이고 있고요. 근데 현재로서는 그렇게 한 기업이 가져가는 시나리오보다는 여러 기업이 약간 춘추전국 시대처럼 또는 삼국지 시대처럼 나눠 가지려는 형상으로 가고 있고, 그 반대편에 사실 무서운 거는 이 중국에 의해서 볼 수 있는데 한 국가가 완벽한 통제 사회로 가져가게 되면서 모든 거래와 이 한 사람의 모든 데이터와 얼굴 인식을 다 가져가는 어떻게 보면 완벽하게 중앙 집권형 메타버스도 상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참고로 메타버스라는 말은 92년도 이후부터 쓰이기 시작했지만 그 이전에 비슷한 상상을 우리가 안 했냐? 사이버 세상, cybernetics라고 했죠.
사이버펑크에서 다 했죠. 예.
근데 cybernetics를 가지고 국가 전체를 이 운영하려는 시도가 소비에트 연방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마르크시스트 정권이 잡았던 칠레에서 실제로 IBM 컴퓨터 다 5,000대를 사가지고 국가의 모든 시스템을 알고리즘으로 이렇게 govern하려고 했던 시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봐야 될 게 어느 한순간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메타버스가 되게 아름다운 세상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누가 통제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지옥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에 동의하고, 두 번째는 이제 새로 나온 ICD-11, 그러니까 국제 질병 분류 기준에 따르면 게임 중독이 새로 정신질환의 영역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게 심각한 문제인데 또 사람들이 많이 제기하는 게 지구 환경과 이 위기와 아까 말씀하신 기후 위기를 통해서 내가 살고 있는 세상은 다 파괴되고 있는데 사람들은 메타버스, 가상현실로, 가상세계로 도망가는 그런 미래가 오는 거 아니냐, 레디 플레이어 원처럼. 그래서 이거 역시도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부분이고, 그렇지만 그 반대로 포켓몬고처럼 내가 밖에 나가서 새로운 친구를 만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장소를 탐험하는 그러한 연결하는 기술로 쓰일 수도 있다. 그래서 메타버스의 미래의 시나리오는 아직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이 기술이 이렇게 진화할 것은 보이는 영역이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게 이제 사회적으로 어떠한 방향으로 진화하게 될 것인가는 아직 아무도 알 수 없는 completely unknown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지금 기업이 주도를 하고 있고 기업이 현재 우리한테 압박을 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가올 미래인데 너희 따라와. 그러니까 이게 불편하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이게 이렇게 좋은 기술인데 너희들은 왜 안 따라오냐. 이거 모르면 꼭 바보 같은 취급. 이게 이제 되풀이 되어 던지는.
근데 그건 거꾸로 스마트폰이 없으면 손해를 보는 것도 사실이고 인터넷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이 사용하지 못할 때 손해를 보는 것도 사실이라서
그러니까 스마트라는 단어가 굉장히 사악하다고 생각하는데 스마트 시티, 그 스마트 시티로 가지 않으면은 바보 시티인가? 그러니까 스마트폰도 사실은 원래는 모바일 폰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물론 스마트폰이란 이름을 붙인 그 의도는 알겠지만 이런 기술이 사실은 많은 분들, 많은 사람한테 압박을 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갖지 않으면 뒤처지고, 그러니까 물론 좋은 기술이죠. 나도 이거 부인하진 않지만 사실은 기술보다 먼저 인간이 먼저 있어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이고 그 필요한 것을 기술이 찾아주는 것이 가장 전 이상적인 과학기술과 인간의 관계라고 생각하는데, 언제부턴가는 기술이 앞서가면서 거기 따라오지 않는 사람들을 너희들은 따라오지 못할 loser야. 그러기 위해서 만들어낸 기술에 붙는 단어에 어떻게 좋고 나쁜 이름이 들어가는지, 스마트하다 이런. 그래서 나는 이런 단어들이 사람들을 이렇게 뭔가 기술로 배제시키고 일부의 기업들이 독점하여 끌고 가려는 그런 것들이 보여서 불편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메타버스가 좋을지 나쁠지는 우리 얘기했지만 잘 모르거든요. 사실 이것에 대한 정확한 답은 모른다가 저는 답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모른다는 것에 비해서 너무나 지금 과장되고 있고 과열되고 있고, 그 이유는 몇 개 기업들이 지금 대박치고 있는 것 외에 다른 이유가 더 있을까?
저는 그 이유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고 결론에 대해서는 동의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 중심이 돼야 되고 이런 digital divide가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 건 사실인데 여기서 죄인은 기술이 아니라 사실은 이 기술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의 사람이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방금 주신 말씀은 digital divide의 문제예요. 모든 사람이 메타버스 사용할 건가? 아니에요. 그럼 누군가가 사용하지 않고 뒤처질 때 이 사람들이 손해보는 게 올바른 일인가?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이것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은 어떻게 보면 공공의 영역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기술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기술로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구체적인 예를 하나 드리면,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이 기술 자체를 사악하게 보는 경향이 있어서 기업들도 사악하게 보는 경향이 있어서 그 부분은 조금 제가 반론을 펴고 싶은 게, 그러니까 대표적인 예로 좋게 이용될 수 있는 게 이런 예가 뉴욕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시리아 난민이나 우리가 뭐 먼 곳에서 일어나는 이런 일들을 보게 되면 남의 얘기처럼 여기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조금의 기부금도 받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사람들에게 이 헤드셋을 쓰고 그 시리아 난민들이 100km도 넘는 사막을 건너와서 정말 그 비참한 상황을 실제로 볼 수 있게 해줬어요. 그랬더니 내가 다른 사람과 난 다르다라고 우리 사람 나누기 일종의 벽이 허물어지면서 이 사람들이 그 상황을 실제로 잠깐이지만 마치 현실이 된 것처럼 경험하고 나서 와, 이런 건 정말 막아야겠다. 우리가 같이 행동해야 되겠다라고 좀 마음이 변했다는 부분이 있거든요.
아니, 그 기술에 대해서 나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당연히 스마트폰도 좋은 기술 다 좋은데 사람들이 거기에 그러니까 일단 사람이 먼저가 되기 위해서는 속도가 너무 빠르면 안 돼요.
네네. 그래서 전 그리고 기업이 만든 기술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적절한 속도로 사람들이 충분히 그 기술을 따라올 수 있도록 하고 배려를 해야 되는데 지금과 같은 이런 속도로 메타버스, 아직 메타버스 작년까지 단어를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었는데 올해 초에 갑자기 뜨더니 이제 내년 당장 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처럼 떠드는 거는 이런 속도로 따라올 수는 없다고 사회가. 그러니까 이거는 사악한 어떤 의도가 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거는 제가 볼 때 약간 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이건 시장의 속도를 그렇죠. 규제하고 막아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의미에 있어서는 이거는 사회주의와 그 자본주의의
아니에요, 아니에요.
양자역학의
기본적인 그 질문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기업의 속도를 제한할 수는 없고요.
아니요. 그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전 오히려 이 기업이 만드는 기술이 더 많은 사람이 누릴 건가, 일부가 누릴 건가라는 부분에 좀 집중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업의 속도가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리학자의 관점에서는 예를 들어 뭐 스마트 역학 이런 거 없잖아요.
없나요?
<laughs> 뭐 부드러운 진화생물학 이런 건 없거든.
그러니까 의미, 그쵸. 좋다 나쁘다는 개념을 넣는 것 자체가 의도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렇죠. 그거는 기술이 어떤 산업과 연결돼서 이 비즈니스가 작동하고 돈을 벌고 하는 그런 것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사실 분명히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장 박사님이 얘기하신 거, 저는 큰 틀에서는 장 박사님이 얘기하는 게 저는 더 공감이 돼요. 왜냐하면 이제 또 제가 비즈니스를 해보니까 이게 예전에는 뭐 예를 들어 4차 산업혁명 이런 얘기하면 야, 무슨 4차야, 3차가 뭐고 4차 이거 다 그냥 말 만들어낸 거 아니야? 자기들 비즈니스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만 그럼에도 그런 거 있어요, 분명히. 그렇지만 어떤 기술적인 선언이 필요할 때도 있고요. 기술적 혁신을 어떤 단어로 만들어야지만이 사람들이 이해하게 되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그거에 장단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크 사이드도 분명히 있는데, 저는 블록체인, 아니, 그러니까 메타버스보다는 오히려 블록체인이 훨씬 더 중요한 기술이라고 생각하고요.
동의해요.
그 블록체인 위에 메타버스를 뿌리는 것이 진정한 메타버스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NFT도 그 메타버스의 이제 응용일 텐데, 결국에는 제가 메타버스를 이제 플랫폼과 비교해서 얘기를 해보면 블록체인이 갖고 있는 탈중앙화, 이것이 갖고 있는 어떤 이제 참여자들이 보상을 받고 참여자들이 참여하면서 각각 썼던 에너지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그 공동체에 기여한 것으로 인정받는 그런 구조. 그런 구조는 저는 굉장히 혁신적인 구조라고 생각하고, 그건 굉장히 사실 정치적 기획이라고 생각해요.
그 뒤에 철학이 있죠.
철학이 있고 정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건 정말 새로운 세계를 꿈꾸는 사람들이 지금 저는 뭐 블록체인, 뭐 비트코인 maximalist도 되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그거는 굉장히 저는 큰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근데 전 여기서 약간 구분하고 싶은 게 메타버스는 인터넷에 가까운 용어예요. 굉장히 포괄적인, 그리고 인터넷도 진화를 해왔기 때문에 초기의 인터넷과 지금의 인터넷을 우리가 다르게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메타버스는 그런 의미에 있어서 기술로 보기보다는 조금 더 포괄적인 어떤 연결을 할 수 있는 카테고리, 그러니까 인터넷의 updated 버전 이렇게 보고, 블록체인은 기술이죠. 블록체인은 조금 더 세분화된 기술이라서 두 가지가 약간은 이 토론에 있어서 다른 카테고리의 부분이다라고 얘기하고 싶긴 합니다.
제가 이렇게 들으면서 생각한 게 뭐 이제 조금 정리를 할 때가 됐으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메타버스라고 하는 것의 어떤 것까지 포괄하는 것 하고 그것에 나오는 기술이라는 게 어떤 건지 이거에 따라서 조금 결국은 세분화된 토론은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충분히 그런 뭐 차이점 같은 걸 한 것 같고요. 김상욱 교수님 말씀하신 거 들으면서 약간 아까 Don't Look Up 얘기할 때랑 의견이 바뀌었네. <laughs> 아까는 통제하자며.
아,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해하시는 거죠.
<laughs> 그래서 이제 이게 얘기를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이제 사람의 문제잖아요. 아까 그렇죠. 또 제가 그런 얘기를 이제 우리가 어쨌든 극단적인 어떤 스탠스를 하면서 했는데 사람의 문제로 돌아간 거고, 이것도 지금 그런 면에서 이제 김상욱 교수님이 랑 저는 이제 장동선 박사의 의견에 동의를 했지만 결국은 사람의 문제로 가기에는 김상욱 교수님이 제시한 문제를 이렇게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저는 지금 이런 토론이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김상욱 교수님께서 제기해 주셨던 이런 포인트들이 분명히 메타버스의 논의 안에 존재해야 되는데 많이 논의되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방금 이런 이 토론 안에서 그런 포인트들이 제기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낍니다.
아, 그렇죠. 그 부분 좀 많이 빠져 있죠. 그 대신에 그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토론하는 레이어 구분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메타버스, 블록체인하고 NFT는 붙여서 얘기할 수 있는데 이 둘은 사실 따로 떼서 진지하게 정말 이 모든 논의를 포괄할 수 있는 이야기의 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따로 얘기해야 돼요.
그럼 스사파 저희 2탄, 3탄 할 때 저희가 또 그 블록체인 전문가들 모셔올 수 있고요. 제가 이제 두 분을 최근에 방송에 모셨는데 한 분은 이제 한국은행의 국장님이셨고요. 완전히 이제 정부 쪽에서 왜 규제를 해야 되는가를 말씀하시는 분이었고, 다른 분은 블록체인 쪽에 오래 계셨던 교수님인데 한 번 더 출연을 부탁해서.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려고 원래 사실 하나 주제가 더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좀 정리를 하는 게 어떨까 싶은데.
이렇게 마지막으로 말하면 저는 김상욱 교수님 또 의견이 좀 약간 또 끌렸어요. 강하게 말을 했지만, 네, 제가 늘
그러니까 우리 둘 다 끌려갔어 지금. <laughs>
왜냐하면 제가 늘 그 강의하면서 인간이 중요하다라는 결론으로 항상 모든 강의를 마치거든요. 왜냐하면 인간의 뇌가 진화생물학자시지만 지난 2만 년 동안 거의 진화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의 이렇게 엄청나게 빨리 바뀐 기술과는 별개로 인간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조건들은 의외로 간단하고 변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메시지에서 동의를 하고, 네네.
아니, 사실 저도 과학기술이 우리한테 좋은 미래를 가져올 거라는 믿음이 있으니까 과학을 하는 거죠.
네.
막 훈훈해지는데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렇죠.
너무 훈훈해지는데?
당연히 끝에는 좀 훈훈해져야지.
여기 지금 이런 거 올라왔어요. 기술에 매우 뒤처지는 한 사람으로서 김상욱 교수님 말씀에서 위안을 얻습니다.
예.
전 이렇게 올라왔어요. 인간은 갈 때. <laughs> 좀 더 해도 좋은데 막 이러면서.
네. 여러분, 원래는 하나 더 준비했었는데, 그거는 지금 시간 관계상 좀 다음번에 기회 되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이제 이게 뭐 에보클래스로 하는 것도 처음이고, 그리고 사실 이걸 아까 장동선 박사님이 얘기했더니 이게 되게 어려운 기술이라고요? 한번 얘기해 주세요. <laughs>
이게 지금 보면서 에보클래스의 뭐 음질이라든지 이 모든 것들이 끊긴다 뭐 이런 좀 댓글들이 많이 올라오셨잖아요. 근데 저희가 최근에 그 SK그룹하고 또 국내 여러 대기업들하고 비슷한 포맷을 하려고 하다가 이게 완벽하게 안 될 것 같아서 정말 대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냥 유튜브로만 했던 그런 경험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쉽게 보이지만 사실 저희가 방송사나 전문인이 들어온 것도 아니고 이제 일개 스타트업에서 이런 저희의 <laughs> 죄송합니다.
이상하게 죽이는데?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아직 이제 크게 커나갈 거지만 스타트업에서 네, 이렇게 그 굉장히 많은 공수와 노력을 들여가지고 오늘 마련한 자리라서 완벽하지 않았지만 전 이 정도면 너무 훌륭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여러분께서 좀 너그럽게 조금 불편이 있으셨다면 이 스타트업이 장대하게 커나갈 미래를 응원해 주시면서 네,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개 스타트업 대표로서 <laughs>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그런 마음 아시죠? 마음 아시죠? 네, 그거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조금 시행착오도 있었지만 사실 이렇게 모이는 것 자체가 조금 사실은 힘든 일이었는데 이런 기회에 다 모이게 돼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사실 이걸 준비하면서도 저희들 저녁 같이 먹으면서 또 못다 했던 얘기들, 그 예전에 우리 못 만나서 뭐 얘기 못했던 것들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더 성원을 해주신다면 지금 여기 지금 스트릿 사이언스 파이터 스사파 The Beginning인데 내년에 정식으로 시즌 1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또 만날 수도 있고 또 에버클래스가 더 향상된 버전으로 여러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어떻게 재밌게 느꼈는지 모르겠는데요. 근데 1라운드는 자, 김상욱 교수님 49표로 1등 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이명현 박사님 39표로 2등 하셨고요.
감사합니다.
제가 9표로 꼴등을 했고요. <laughs> 그 다음에 장동선 박사님 8표로 3등을 하셨습니다. 장동선 박사님이 말씀하신 거에 비하면 점수가 좀 낮네요. <laughs>
가성비가 안 좋은데?
금방 또 바로 디스를.
<laughs> 말은 많이 했는데 이게 가성비가 안 좋은데?
그러게, 일개 스타트업이 뭐야.
<laughs>
근데 저 2라운드의 점수는 좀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2라운드 점수 더 압도적입니다. 네.
일개 스타트업 때문에 확 깎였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거 조심해야지.
<laughs>
이거 저희 직원이 주신 걸 보니까 그게 반영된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2라운드까지 집계를 해서 LMS와 그다음 이메일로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참여해 감사하고요. 여기 지금 한 말씀씩 오늘 이렇게 해주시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먼저 이렇게 네 명이 모일 수 있도록 이 장소랑 에보클래스와 뭐 정말 이런 지원을 아끼시지 않은 장대익 교수님과 트랜스버스 그리고 에보클래스 무한히 응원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혹시나 오늘 실수가 있었어도 얼마나 더 발전한 모습을 보기 위해서 결코 탈퇴하시지 마시고 더 많이 이 앱을 이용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클래스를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이사로 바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장 박사님이 굉장히 긍정적인 얘기 해주셨으니까 그래도 잘못됐고 실수한 건 실수한 거고 잘못된 건 잘못된 거니까 냉정하게 그 평가를 <laughs> 해주시고 하지만 사랑해 주세요. <laughs>
네.
오늘 너무 정말 이렇게 이런 자리 자체가 너무 좋았고요. 코로나 시대라서 서로 만나기도 힘든데 이렇게 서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이런 주제로 떠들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큰 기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같이 좋은 시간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뭐 앞으로 점점 더 에보클래스는 좋아질 겁니다. 그러니까 <laughs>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장대익 교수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많이 응원합니다. 화이팅!
이사 자리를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장시간, 한 2시간이 좀 넘었는데요. 장시간 동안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유튜브로 또 들어오신 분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사실 과학자들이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만나서 그냥 뭐 맥주 한 잔씩 마시면서 수다 떨면서 한 해 무슨 재미난 일이 있었나 힘든 일이 있었나 나누는 때가 좀 있어요. 그런 멤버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전화해서 그냥 하자고 했을 때 다 오신 분이거든요. 너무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가 출연료는 없으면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 그 대신 <laughs>
이사 자리, 이사 자리.
여기 이사한다고요? <laughs>
네, 그리고 오늘 또 스태프들이 여기 지금 여러분 안 보이시지만 다 남아서 이렇게 그 준비를 많이 해주셨어요. 여러 실수도 있고 하지만 처음치고는 저는 그래도 성공적이지 않을까 생각되고 이 모임 자체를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해 주셔서 정말 큰 힘이 됐습니다. 저희가 줌과 경쟁하는 에보클래스로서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서비스를 하고 또 좋은 컨텐츠로 또 좋은 분들 모시고 내년에는 스사파 뭐 The beginning이 아니라 시즌 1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사실 있어요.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신다면 저희 저 재밌는 것들로 만들어서 여러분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시간 동안 여러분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